일 단계 무관심. 무관심을 경험할 때 우리는 욕망이 사라지거나 아무 쓸모도 없는 것처럼 느낍니다. 우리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도 우리를 도울 수 없다고 느낍니다. 기운도 없고 출구도 보이지 않습니다. 마음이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거의 무감각해집니다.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대부분 제한적이고 파괴적입니다. 오직 실패만을 봅니다. 왜 그것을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. 내적 혼란으로 인해 마음속 그림과 생각을 행동으로 옮길 에너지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. 잠시 무관심을 경험한 최근 일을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그 기억이 일으키는 감정이 무엇이든 그것과 함께 잠시 있어 보세요. 당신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 감정을 환영할 수 있나요? 당신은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? 당신은 그것을 흘려보내고 싶나요? 그럼 언제입니까? 지금 바로 보내보세요. 당신의 무관심은 당신이 붙들고 있는 감정입니다. 흘려보내주는 것도 바로 당신입니다.